좋아, 싱크로 합체라면 더욱더 강력해질 수 있지. 자, 그럼 드라이브 헤드 싱크로 합체!
에디, 나 찾았어?
응, 루피. 다른 친구들은 드라이브 헤드를 줬는데 너가 걱정돼서 말이야.
내가 걱정돼서?
응, 그래서 너에게 줄 게 있어. 자, 리본에 이렇게 달았어.
이게 뭐야?
너가 위험에 처해 있거나 다른 사람들이 위험에 처해 있을 때 이 리본으로 나에게 연락하면 드라이브 헤드들이 출동할 거야.
정말 고마워, 에디. 나 그럼 갈게. 안녕.
응, 잘 가. 그럼 아빠는 저기 갔다 올 테니까 너희들 싸우지 말고 잘 놀고 있으렴.
네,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그래 그래 루피, 우리 아이들이랑 재미있게 놀으렴. 그럼 아빤 간다. 네, 아빠 갔다 오세요. 응.
<laughs> 오늘 뭐하고 놀까? 나랑 같이 요리하고 쿠키 만들면서 놀자. 아, 요리 만들고 쿠키 만드는 거 지겨워. 안 해, 안 해. 다른 거 할래, 다른 거. 응, 나는 어, 인형놀이 할래, 인형놀이. 우리 엄마 아빠 놀이 할래? 소꿉놀이 하자. 재밌겠다. 그치, 그치, 그치? 응, 그래. 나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 소꿉놀이 하러 갈까? 싫어, 싫어. 나는 소꿉놀이, 인형놀이 싫단 말이야. 그럼 뭘 좋아하는데? 나는 용감하게 드래곤 섬에 가서 공룡들이랑 용을 볼 거라고! 어, 야! 어, 어떡하지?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어, 알았어. 가자. 어, 여긴데. 어디 보자. 여기가 드래곤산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공룡이랑 용이 있는 거 맞겠지? 우와! 지, 진짜잖아! 오, 지, 지, 진짜 멋있다! 그리고 굉장히 무시무시한데 이런 엄청난 거는 봐야 된다니까! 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어, 산 꼭대기까지 올라갔잖아. 아유, 아이고, 말도 얘기 안 듣네. 야, 이리 와! 싫어, 싫어. 이쪽으로 와봐. 진짜 엄청난 게 있다고. 후회하지 않을 거야. 후회하지 않는다고? <gasps> 왜, 뭔데, 뭐 있어? 어, 저거 진짜 드래곤 공룡들이잖아. 좀, 좀 무섭다. 이, 이왕 온 거 우리도 좀 보고 가자, 루피. 아, 알았어. 그럼 좀 살펴볼까? 진짜 멋있어. 끝내주거든. 이런 장면 아무 데서나 못 본단 말이야. 이건 용감한 친구들만 볼 수 있다고. 우와, 진짜 무섭긴 하다. 저거 막 불을 뿜고 그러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더 멋있는 거지. 어, 너무 무서워.
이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이미 충분히 본 것 같아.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냥 우리 내려가자, 루피. 빨리 가자. 이제 그만 보면 됐잖아. 아, 싫어 싫어. 난 더 가까이서 볼 거야. 이런 기회가 어딨다 그래. 너희들끼리 내려가. 나는 더 가까이 가서 자세히 살펴볼 거라고. 만져볼까? 어, 그러지 말고 우리 내려가자. 큰일이라도 나면 어떡하려고 그래. 큰일은 무슨, 나는 용감한 사나이니까 말이야. 볼 거니까 너희끼리 내려가. 어, 어쩔 수 없지 뭐. 후회하지 마. 우리 밑에서 기다릴 테니까 가자, 루피. 응. 헤헤, 그러면 드래곤이랑 저 공룡을 가까이서 봐볼까? 조금 더 앞으로 가보지. 아이고 숲, 아이고 이 나무, 아이고. 조금 더 앞으로. 아니야, 조금 더 앞으로 가서 볼 거야. 다시, 어, 조심조심 조금 더 앞으로. 앞으로 한 칸, 한 발 한 발. 아, 어, 어, 어떡해 얘들아 살려줘. 아, 아야, 따가 따가. 아, 아야 아파. 어, 어떡해 떨어질 것 같아 얘들아. 도, 도, 도와줘 루피. 어, 이거, 어, 빨리 올라가보자. 무슨 일이 생겼나봐. 괜찮아? 어, 어디 있는 거지? 여기야 여기. 여기 나 떨어질 것 같아. 버, 버티기가 힘들어. 어, 그런데 드래곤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 어떡하면 좋아? 꽉 잡고 있어. 어, 어떡해 무서워. 어, 드래곤이 불을 뿜기 시작했는걸. 어, 안 돼. 얘들아 뜨거워. 어떡해 얘들아 도와줘. 어, 어, 어떡하지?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생각해보자.
마지막으로 부품만 체크해볼까? 좋아, 이 정도면 완벽한걸? <laughs> 빨리들 왔으면 좋겠다.
에디, 오늘 드라이브헤드 업그레이드 한다면서 어떤 거야?
헤, 너희들을 깜짝 놀라게 해줄 것이 준비됐지. 바로 이동 속도를 업그레이드 할 거야. 어때?
우와, 그러면 구조 현장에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다 이거지? 화이트 호프랑 빨리빨리 구조 현장에 가고 싶어.
맞았어. 그리고 나는 화재 진압이 더 강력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보완을 했지. 그럼 첫 번째부터 보여줄게. 바로 소닉 제트야. 이 소닉 제트는 사건 사고 현장에 가장 빨리 자원하기 위해서 제작된 기체지.
진짜? 우와, 진짜 멋있다.
주로 초강력 고무탄을 장착해서 사용하지만 목적에 따라서 스모그탄, 끈끈이탄, 플래시탄 다 사용할 수 있다고.
우와, 진짜 강력한 업그레이드다. 그러면 나는 뭔데?
패티는 잘 봐도 바로 레스큐 헬리콥터야. 인명구조를 위해서 제작되었지. 발 파츠를 가동해서 무거운 물건을 나를 수도 있고 정말로 빨리 달려갈 수 있어.
우와, 진짜 멋있다. 헬리콥터네.
그렇지, 헬리콥터라서 하늘을 나는 것도 문제없다고. 축하해 패티. 더욱더 강력한 화이트 호프로 거듭나길 빌게. 이것은 레스큐 헬리콥터.
고마워, 고마워.
자, 다음 포비를 위한 것이야. 이거는 뭐야? 이것은 바로 히히, 파이어 트럭이야. 우와, 파이어 트럭! 화재 현장에서 활약하면서 부스터 탱크를 사용해서 고속이동이 가능해. 또한 더블 캐논으로 화재 진압을 손쉽게 할 수 있어. 우와, 맘에 쏙 들어. 너희들이 맘에 쏙 들어서 다행이야. 히히. 수고했어, 에디. 이거라면 정말 문제 없겠는걸? 소방, 구급, 경찰 완벽해. 어, 그런데 잠깐만. 어, 전화가 왔나? 어, 어, 누구지? 어, 이거는 루피인데? 루피, 도대체 무슨 일이야? 뭐, 무슨 일 생겼어?
어떡해! 아, 에디 도와줘! 큰일이야! 내 친구가 위험에 빠졌어! 그리고 우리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제발 도와줘!
걱정하지 마, 루피. 우리 드라이브 헤드들이 출동할 테니까. 루피가 위험에 빠졌어. 얘들아, 어서 출동해. 어, 알았어. 그렇다면 우리 드라이브 헤드들이 출동해야겠구나. 자, 준비 완료. 소닉 인터셉터!
화이트 호프!
레스큐 백 드래프트 출동 완료! 그럼 드라이브 헤드 출동! 소닉 제트로 하늘 날기!
레스큐 헬리콥터로 하늘 위로!
파이어 트럭과 함께 화재 진압으로 출동!
얘들아, 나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어. 어, 조금만 기다려. 드라이브 헤드가 온다고 했는데. 어, 저기다!
루피 괜찮아?
어, 뽀로로. 어, 패티. 어, 루, 루, 여기, 여기 큰일이야. 빨리 도와줘.
어, 생각보다 사태가 심각한데? 아무래도 저 드래곤과 공룡을 내가 막도록 할게. 그런데 화재 진압이 쉽지 않을 것 같아. 산 건너편이야.
그렇다면 싱크로 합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얘들아, 싱크로 합체를 하자.
좋아, 싱크로 합체라면 더욱더 강력해질 수 있지. 자, 그럼 드라이브 헤드 싱크로 합체!
제트버니언으로 강력하게.
그럼 내 차례네. 나도 싱크로 합체! 나는 슬라스터 엠페러로 손과 발에 있는 추진 엔진을 통해 비행이 가능하고 현장으로 빠르게 이동하여 구조를 완료하겠어.
좋아, 그러면 나도 싱크로 합체! 나는 부스터 캐논으로 등과 다리 쪽 부분에 부스터를 장착해서 기동력이 향상되고 더블 캐논으로 화재 진압을 할 거야. 자, 준비 완료됐어. 얘들아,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좋아, 그럼 작전 개시다. 나는 드래곤과 공룡을 막을 테니 너희들은 나머지를 부탁해. 자, 그러면 뽀로로 출동해볼까요?
좋아, 알겠어. 그러면 나는 불을 뚫고 저 친구를 구조하겠어.
나는 강력하게 화재 진압을 시작할게. 얍! 어이 공룡들! 너희들을 해치고 싶지 않으니까 일단 뒤로 물러나. 여기에 우리 친구가 있단 말이야. 뒤로 뒤로. 알아 알아, 미안해 미안해. 너희들을 해치고 싶지 않다니까. 뒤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고마워. 아, 마지막 공룡 아저씨 저쪽으로 가주세요. 그렇지. 얘들아, 여기는 된 것 같아. 빨리 화재 진압과 구조를 부탁할게.
응, 알았어 뽀로로. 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어, 뜨거워. 일단 해보자고. 으, 뜨겁지만 이리 와. 어, 어이구, 됐다. 안전한 곳으로. 얍! 루피, 어서 이쪽으로. 어, 고마워 패티. 여기는 안전할 거야 얘들아.
그러면 화재 진압! 우와, 이거 강력한데? 불기! 자, 마지막이야. 이야! 어때? 한 방에 불을 껐어. 이거 진짜 초강력 업그레이드다. 화재 진압 성공! 어때? 깔끔하지 친구들? <laughs> 얘들아, 너희들 괜찮은 거 맞지?
어, 고마워. 너희들이 아니었다면 큰일 날 뻔했어. 드라이브 헤드들이 있어서 정말 안심된다. 히, 고마워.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위험에 처한 루피와 친구들을 구하러 갔었는데요. 우리 드라이브 헤드 정말 멋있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도 위험에 처한 순간이 있다면 이 드라이브 헤드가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